안녕하세요, 쌍맘입니다. 출산 후 먼 거리에 사는 절친을 만나기 힘들었던 쌍맘. 이번에 절친이 저희 동네로 오겠다고 해서 간만에 화장도 하고 힐도 신고 기분 전환을 해봤습니다. 기분 좋은 쌍맘의 외출 준비. 그럼 즐감하시고 어묵님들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 짠! 엄마 여기다 이렇게 꽂아볼게. 엄마 하나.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꽂아. 눌러! 눌러! <laughs> 응, 엄마. 여기 청소해. 주면은 응. 깨끗하게 해야 돼. 알았지? 진우, 너무 터프해. 놀고 좀 있어. 엄마 주방에 좀 갔다 올게. 알았지? 응. 조금만 놀고 있어. 네. 엄마가 요거 캔디 줄 테니까 잠깐 먹고 있어. 알았지? 자, 당겨. 얍! 옳지. 자, 응, 진우도 잡고 당겨. 얍! 옳지. 자, 응, 이건 엄마 줘야지. 엄마 주세요. 저거 줘. 옳지. 잘했어요. 그거 먹고 있어. 엄마 금방 갈게. 알았지? 사탕 맛있어? 진서 사탕 어딨어? 거기 있어? 응. 끝났고.
아, 엄마 왜? 엄마 왜? 아, 엄마 치카치카하지? 아. 까꿍! 빨리 해야겠다, 엄마. 아, 그 옷이 그 옷 같다. 몽둥이들아. 하양하양한 거 입고 싶은데. <laughs> 정말로 빨강? 엄마, 아까 아, 줘봐봐. 주세요. 엄마 주세요. 내놔. <laughs> 야, 안 돼. 엄마, 야. 다 정리해서 몇 벌 안 남았단 말이야, 옷도. 왜 부드러워서 좋아? 아, 거기서 점프 점프해. 100번 해도 돼. 아, 코트도 사이즈 맞아야 되는데. 맞겠지? 엄마 잠깐 옷 좀 갈아입을게. 배 때문에 태가 안 나네. 쿵쿵대면 안 돼, 거기서. 아, 들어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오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진우 뽀뽀하는 거야? 진우가 진우한테 뽀뽀하는 거예요? 설마 그거 만지는 거 아니지? 아, 왜 이거 꽂혔어 너? 줘봐. 가지고 있어야겠다. 어허, 이놈! 만지면 안 돼. 시작부터 타이트하다. 아, 화사한데. 아, 너도 좀 타이트해졌다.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heat. Keep it on repeat. Testify the motion. Love is this devotion.
아,
엄마.
갔다 올게. 잘 놀고 있어.
엄마.
수고해.
엄마. Stay on the fly just in time, know the right way to go. I'm on the road, it's my time. Taking control of my life. I want to run the red lights. I've got to run this show. You always take.